감독님과 배우님들 무대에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저희 이거 노래 틀어야 돼요. 준비했어.
노래가 늦어가지고.
범수,
필선 역의 이혜리, 이혜리, 미나 역의 박세완, 박세완, 성미 역의 염지영, 염지영, 용순 역의 권세현 역의 조아람, 조아람,
동현 역의 이찬영,
이찬영. 네, 저는 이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화 잘 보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진짜 너무 행복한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서 저희가 굿즈를 준비했어요. <laughs> 직접 저희가 전달을 할 예정인데요. 일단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저희가 아주 안전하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혹시 타이머 기능이 켜져 있다면 지금 꺼주시고요. 얘들아, 예. 준비됐나? 준비됐다! 가자!
응원이 필요합니다. SNS로 꼭 한 번만 입소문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저희 배우님들 다 무대로 다시 돌아오시면 마지막 인사하고 물러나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관객 한 분 한 분에게 다 인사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에요. 저희 영화 잘 보셨으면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빅토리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까지 봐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잠시만 대기.